국힘의 김기현 당대표가 물러나면서 국힘 비대위를 맡을 비대위원장이 누가 될 것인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지부진 지리멸렬했던 국힘당이 민주당이 이재명 감싸기 권력 방탄질 플러스 계파싸움 플러스 개딸놀이나 하고 있는 동안 약간의 변화의 실마리를 던지면서 혁신이라는 테마에서 반발자국 정도 앞서가는 모습이에요. 뭐 아직 무슨 혁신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여전히 그 나물의 그 밥이기 때문에 혁신이 일어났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어디처럼 잡범죄자도 아닌 당대표가 관뒀고요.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중진도 불출마 선언을 했으니까요. 사실 국힘의 지리멸렬한 현 상황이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의 책임을 누구 한 사람에게 씌우는 것은 반대입니다. 너무 무책임한 짓이죠. 지난 4년간 다 같이 힘없었고 다 같이 무기력했고 상대편 당은 대표가 심지어 이재명인데도 그런 상황에서 오로지 수세에 몰리고 궁지에 몰리기만 해왔으면서 그걸 이제 와서 한 사람에게 책임을 몰아 씌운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대표 책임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그 누구도 손가락질을 할 자격이 없다고요, 국힘당은. 그러나 어쨌거나 정치권의 물갈이라는 것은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는 항상 긍정적인 시그널을 줍니다. 빗발 같은 불출마 선언이 좀 따라주면 더 좋겠지만 어쨌든 스타트를 끄는 거예요. 이제 누가 비대위를 맡을 것인지가 관건입니다. 지금 비대위는 다른 비대위와는 그 무게가 달라요. 원래는 선거 하나 지면 또는 당의 위기 상황이 오면 당대표가 책임을 지고 물러나고 비대위를 구성해서 다음 전당대회를 준비하는 게 대부분입니다만 이번 비대위는 당대표의 권위를 단순하게 채우는 게 아니라 총선을 치르는 비대위입니다. 비대위원장은 사실상의 당대표 역할을 하면서 총선을 치르게 돼요. 또한 당의 총선의 얼굴이 되는 겁니다. 여러 사람이 물망에 오르내리고 있었는데 뉴스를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은 한동훈 장관 쪽으로 가닥이 잡히고 있다는 기사를 보셨을 거예요. 아직은 풍문에 불과합니다만 현재로서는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물이 한동훈 장관인 것은 사실이고요. 또 한동훈 장관도 총선에 출마하기 위해서는 늦어도 1월 초까지는 장관직을 사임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곧 결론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에서도 여기저기서 논쟁 중입니다. 한동훈 장관이 좋다는 사람들과 안 좋다는 사람들, 또한 한동훈 장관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반대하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만 한 장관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한 장관이 나서면 안 된다는 나름의 이유가 있죠. 제 의견은 어떠냐? 저는 사실 한동훈 장관이 이미 강력한 대선 주자고 앞으로도 더 강력한 대선 주자로 성장했으면 하는 입장에서 이번 총선에 한 장관이 등판하는 것은 한동훈이라는 사람 개인으로서는 득보다는 실이 많은 게 아닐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영상도 올라와 있고요. 그러나 지금은 또 상황이 좀 달라졌어요.
여러분, 금융 파생 상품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선물 옵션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옵션을 구매하면 손해를 보는 상황에서는 행사를 안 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가치를 매길 때 내재 가치와 시간 가치를 따로 계산합니다. 설사 지금은 꽝인 옵션이라도 시간이 가면 달라질 수, 나아질 수 있으므로 시간 가치는 항상 양수 플러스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 가치는 점점 0에 수렴합니다. 달라질 가능성, 달라질 시간이 줄어드니까요. 무슨 얘기냐? 국힘이 설사 못하더라도 우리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므로 그 사이에 바뀌겠지, 그 사이에 상황이 달라지겠지, 좋은 일이 생기겠지, 정신을 차리겠지, 지지율이 오르겠지, 이런 기대를 하면서 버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총선이 코앞이죠. 시간 가치가 0에 수렴하는 중인 거예요. 더는 달라질 시간이나 기회가 없어요. 뭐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당의 본질적인 변화, 이제는 기대할 수조차 없고요. 지금은 간판이라도 도끼로 뜯어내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국힘이 이제는 쓸 카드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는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좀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지금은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좋든 싫든 국힘당에 다른 카드가 없기 때문에 한동훈이라는 카드라도 하나 들고 있는 게 천만다행인 상황인 거예요. 고마운 상황인 겁니다. 한동훈 장관 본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우리가 알 길은 없습니다만 확실한 것 하나는 본인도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 진영이 한 장관의 진로 고민을 받아들여줄, 기다려줄 여유가 없어요. 그냥 나오라면 나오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자칫하면 본인이 망친 판도 아닌데 그 책임을 져버려야 되는 괴상한 상황에 그냥 나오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다른 어떤 정치인을 지지하는 분들은 그 사람이 나오기를 바라고 그 사람이 나오면 이 상황을 다 정리하고 당을 승리로 이끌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정치라는 것은 타임도 있고 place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변화를 보여주지 않으면 승산이 없고 그 변화라는 것은 기존 정치인을 아무리 갖다 대봐야 사람들이 체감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한동훈만큼 상품성 있는 카드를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저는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어떤 일회성 정치 이벤트로 소비돼 버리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변화 없이는 어차피 총선은 대패할 테고 지금 민주당 하는 꼴을 보면 총선에 패하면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이라는 것도 없어요. 3년 내내 그냥 깽판만 칠 테니까 취임 첫날 레임덕이 시작돼서 5년 동안 레임덕을 겪는 겁니다. 그러면 정권 재창출을 못하고 민주당은 아마도 세계 정치사에서 기록에 남을 만한 5년 동안 똥만 뿌리고 정권을 주워먹는 진풍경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한동훈 대통령이라는 것도 없는 겁니다. 그럼 결국 한동훈 장관을 지지하는 입장에서도 이제는 등판을 할 시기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길이 마땅히 없으니까.
한동훈 장관이 선거 경험이 없어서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논리라면 한국 정치는 여의도 망령이 앞으로 영원히 지배하게 될 거예요. 그 말은 변화를 원한다면서 변화가 일어나면 안 된다고 동시에 말하는 것과 같은 이상한 문제 제기입니다. 선거라는 것은 어차피 혼자 치르는 게 아니에요. 올바른 사람을 픽업해서 능력에 따라서 올바른 역할을 맡기는 그 리더로서의 자질이 중요하지, 하나부터 열까지 혼자 다 떠들고 혼자 다 하려고 들면 그건 스스로 대통령감이 아님을, 큰 일을 할 사람이 아님을 증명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물론 제가 선거 때마다 들여다보는 선거 캠프라는 것은 적재적소에 능력 있는 사람들이 포진하는 그런 모양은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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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습니다만, 반대로 말하면 그 꼴을 뒤집을 수 있는 사람은 여의도 망령이 아닌 정치 외부 인사라는 얘기입니다. 일부 반윤계 정치인들은 한동훈 장관이 되면 백석도 못 건진다 뭐 이런 얘기들을 떠들고 있던데, 자, 그 근거는 뭔가요? 없어요. 그냥 자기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입에서 튀어나온 소리입니다. 저는 근거 없는 낙관론을 싫어해요. 선거 때마다 개헌 저지선을 넘긴다 어쩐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좀 우습습니다. 여러분이 선거 결과 어떻게 될 거라고 보냐고 물으면 제가 항상 뭐라고 대답을 하나요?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저는 모릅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알고 지금 예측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근거 없는 비관론도 곱게 보이지 않습니다. 무슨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개는 결국 지계파가 자리를 주워 먹게 해야 된다는 그 정치 장사지를 선거 예측이라는 형태로 내놓고 있을 뿐인 거죠. 한동훈이 비대위원장 되면 180석 간다. 이것도 망상입니다만 한동훈이 되면 100석도 못 건진다. 이것도 망상인 거예요. 그런 얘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변할 줄 알고 벌써부터 얘가 나오면 몇 석, 쟤가 나오면 몇 석 이딴 소리를 하고 있나요? 정리하자면 현재로서는 한동훈이라는 카드가 현실적으로는 최선의 옵션입니다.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지금으로서는 모르지만 어쨌든 국힘의 그 낡고 무기력한 이미지를 벗을 수 있는 현재로서는 유일한 길입니다. 물론 이미지만 벗는 게 아니라 당을 체질적으로 좀 갈아엎어주면 더 좋겠고 말이죠. 한동훈 장관이 비대위원장이 된다면 바라는 것도 바로 그겁니다. 변화. 제발 여의도 문법에 빠지지 마시고 여의도 망령에 씌이지 마시고 곁에 두지 말아야 할 사람들을 곁에 두지 마시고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검사로서 또 장관으로서 보여줬던 그 에너지를 국힘에 심어주기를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국힘은 살아날 길이 딱히 없어 보이고요. 그러면 윤석열 정권도 정권 재창출도 다 물 건너 가는 거니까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